그러면 우리 씨앗도 지키고 농지도 지키고 또 이제 이렇게 한다니까 도시 소비자들이 자꾸 또 찾아와서 도농교류도 되고.
생산자분들을 만나면서 굉장히 많은 스승들을 만났어요. 삶에 대한 열정, 농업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강하시고 그 다음에 세상을 품어 안는 듯한 사랑. 그래서 소비자들이 찾아갈 때마다 친정 부모를 만나고 오는 것 같은 따뜻함을 느낀다는 거. 더 주지 못해서 안타까워하시는 모습들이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.
나는 한살림 만나서 행복하고, 나 한살림 때문에 이렇게 자부심을 갖고 긍지를 갖고 이런 농부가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다. 한살림 있어서.
우리 땅을 살리는 의사잖아요. 죽어가는 땅을 살리고 여기서 나온 안전한 먹거리 가지고 소비자들이 건강도 또 살리고, 우린 땅 살리는 의사, 사람 살리는 의사라고 생각을 해요.